구 번 문제입니다. 연립부등식이 나와 있고 이것을 만족하는 정수 x의 합을 구하면 이렇게 돼 있네요. 연립부등식부터 먼저 정리해서 계산을 해봐야겠죠? 자, 위에 있는 식은 분수입니다. 분수. 이런 경우에는 분모의 음, 최소 공배수인 십을 곱해줘야겠네요. 곱해줘 보면 오 엑스 플러스 이, 음, 여기 이가 분배가 돼야겠죠? 약분해서 이가 분배가 되는 겁니다. 이 엑스 플러스 팔 이렇게 되겠네요. 아래에 있는 거는 지금 소수니까 곱하기 음, 십을 해주면 되겠네요. 십을 곱해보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스 x, 일은 생략해서 써줍니다. 이렇게 됐네요. 자, 조금 더 정리가 되죠? 위에 있는 식은 x는 x끼리 왼쪽으로 몰아 넣어주고요. 숫자는 숫자끼리. 자, 아래에 있는 식도 마찬가지로 x는 x끼리, 숫자는 숫자끼리 한 번 더 정리해보면 삼 엑스 육, 사 엑스 이십. 자, 마지막으로 x가 이보다 크고 x가 오보다 작다. 자, 두 가지를 한꺼번에 정리해서 쓰면 작은 것부터 씁니다. x, 오, x가 가운데 가게 이렇게 딱 정리가 됐네요. 근데 구하라는 건 정수 x의 합이죠. 이보다 크고 오보다 작은 정수면 삼과 사 두 개가 있겠네요. 둘의 합을 구하라고 하니까 정답은 삼 번 칠이 되겠습니다.